계량 시작해 줄게요. 강력분 삼백오십 그램, 막걸리 천연 발효종 백 그램, 인스턴트 드라이 이스트 삼 그램, 설탕 오십 그램, 소금 오 그램, 따뜻한 우유 이백 밀리리터, 녹인 무염버터 오십 그램, 마지막으로 계란 한 개. 반죽을 잘 섞어주세요. 반죽이 또 잘 섞였으면 이제 또 손반죽 십오 분 동안 해줄게요. 손반죽 마무리 했고요. 이제 한 시간 동안 일 차 발효 해줄게요.
이천 년 후.
일 차 발효 완료됐고요. 오, 오늘 빵이 굉장히 잘 부풀었네요. 자, 이제 성형을 해줄게요. 반죽을 먼저 삼 등분 해줄게요. 반죽을 이백육십 그램씩 삼 분할 했고요. 이제 동글리기 해줄게요.
자, 반죽을 삼 분할 해서 둥글레기 해줬고요. 이제 랩 씌워서 십오 분 동안 중간 발효 해줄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중간 발효 끝났고요. 어, 이제 성형을 해줄게요. 성형하기 전에 요 식빵 틀 안에 녹인 버터 발라줄게요. 오늘은 식빵 안에 이 롤치즈 넣어줄 건데요. 어, 총 양은 백 그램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삼 등분해서 반죽에 넣어줄게요. 먼저 반죽을 밀대로 밀어서 넓게 펴주세요. 자, 이렇게 반죽을 펴줬으면 여기에 롤치즈를 이렇게 쭉 깔아주세요. 그래서 반죽을 접고 또 접고 그리고 돌돌돌 말아주세요. 그 끝은 꼬집어서 잘 여며주시고요. 반죽 성형을 다 했고요. 이제 식빵 틀에 넣어줄게요. 이렇게 식빵 틀에 넣어줬고요. 이제 한 시간 동안 이 차 발효 해줄게요.
한 시간 뒤.
이 차 발효까지 완료됐고요. 위에 계란물 발라서 구워줄게요. 계란물까지 다 발랐고요. 이제 백팔십 도 오븐에서 이십오 분 동안 구워줄게요.
충분한 반성의 시간이 지났다.
롤치즈 식빵 완성이 됐고요. 오, 노릇노릇하게 또 잘 익었어요. 윗면 뜨거울 때 아까 바르고 남은 버터 살짝 발라줄게요.
살짝 식으면 한번 잘라 볼게요. 식빵이 어느 정도 식었고요. 이제 한번 잘라서 안에 단면 한번 볼게요.
김이 모락모락.
안에 결도 잘 나왔고요. 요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치즈가 녹아서 박혀 있는 것도 볼 수 있어요. 결도 오늘 롤치즈 넣은 식빵 한번 만들어 봤고요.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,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